군마현 난모쿠무라는 일본에서 5년 연속 가장 높은 고령화율을 기록한 소멸 위험 지역입니다. 마을 주변에서 빈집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집 전체가 통째로 다 빈집인 것 같은데.
인구 유입이 되지 않아 이 추세대로라면 30년 뒤 마을 자체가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마을은 어떤 인구 대책을 마련하고 있을까? 젊은 인구 유입을 위해 여러 정책을 썼지만 큰 효과를 보지 못한 난모쿠무라.
この10 年間で結婚した人って いう人が出てきて、全部ここに。その頃4300から400ぐらいいた人口が今1600人、3分の1になって、小中学校で25人、0歳入れても50人弱、行政的なメリットもないし、あまり効果はなかったですね。
고육지책으로 이주자를 늘리기 위해 이주 코디네이터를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주 코디네이터를 시작한 지 2개월 남짓 된 오이가와 씨. 이주를 원하는 사람에게 빈집을 소개하고 이주민의 정착을 돕습니다.
預かりました。
보통 200만 엔 정도면 빈집을 구해 수리한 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空き家はほぼないんですよ、紹介できる中で。こんなに綺麗な家じゃなくて、本当にもう100年ぐらい前の建てられた家で、もう埃が溜まってて、昔の農機具、カゴとかそういうのがいっぱいゴロゴロしてる家ばっかなんで、これはすごいいい家なんです。
今の鉛筆の話は特にこう、鉛筆でやるって感じですか？
출산율과 밀접한 젊은 이주자가 늘어야 하는데 퇴직을 앞두고 있는 사람의 이주 문의가 많다고 합니다.
そしたら仕事はここでは、まあ、農林産業関係の。
今もうリモートでできるので、こっちで、まあ、いろいろお話聞きながら農業とか、あと林業とか、そういったことをちょっと興味持ってるので、やってみたいなと思って。
일본은 30년 넘게 저출산 대책을 시행하고 있지만 뚜렷한 결과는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이 추세라면 올해 신생아 수가 80만 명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일본에서 가장 높은 출산율을 기록하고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오카야마현의 나기초. 아이들을 키우는데 지원을 아끼지 않는 마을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카야마현 나기마을의 출산율은 지난 2019년 당시 2.95명으로 일본 전국에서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높은 출산율의 비결은 육아 세대에 대한 적극적인 지원에 있습니다. 육아 지원 수당, 어린아이에 대한 의료비 지원, 보육시설 지원 등 지자체에서 독자적인 지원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재택 육아 지원 수당 등 마을 주민을 위한 육아 지원책이 7가지에 달합니다.
どこにいてもお値段はかからないです。子どもがのびのびと育てるようにいろいろと支援してくれてると思います。
이곳은 마을 주민에게 직업을 소개해주는 마을 자체의 시설입니다.
육아를 하면서 할 수 있는 단기 일자리 등 지난해 900건 넘는 일자리를 주민에게 연결해 주었습니다. 1년 전부터 이 시설을 이용해온 아베 씨.
旦那の転勤で引っ越し、もう4年になるんですけど、なんか幼稚園に行かれてるお子さんも、幼稚園が終わったらここに来て、で、お母さんがここで働いてる。
젊은 이주자들을 위해 총 21채의 공영주택을 민간업체와 협력해 마을에 세웠습니다.
40歳以下の方、または、中学生よりも小さいお子さんがいる家庭だけが住めれるように町が整備したんです。やっぱりその若い人が少しでも住んでいただけるようなとか、子供がこう産みやすいような感じ。
나기초는 출산율이 늘기까지 일관된 인구정책을 20년 이상 유지해오고 있습니다. 인구정책을 연구해온 마스다 일본 우정국 사장, 종합적이고 장기적인 인구정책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東京への一極集中から各地域に拠点都市を作る、そういう都市政策的なことから、一方でこちらでは子育てのためのですね、いわゆる少子化対策も行うし、若い男女が結婚するようなそういうことの支援までしていかないと。
한 국가의 존속이 좌우될 수 있는 출산율. 지방 소멸을 막고 출산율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도쿄에서 PD특파원 이성범입니다.